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제성운동케어의 박제성 마스터입니다. 불행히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실내 체육업종뿐만 아니라 1대1 PT, 요가나 필라테스와 같은 자유업종까지도 모두 집합 금지 명령이 내려져 가지고요. 12월 말, 그 연말까지는 모두 회원님들을 뵙고 오프라인에서 트레이닝을 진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유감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우리가 다시 만날 때까지 회원님들의 저랑 같이 트레이닝해서 만들어 온 몸 상태나 그 밖에 여러 가지 건강 상태들을 잘 유지하시고 다시 만났을 때 계속적으로 건강하게 트레이닝이 멈춰지기 전 상태를 이어서 계속 트레이닝 할 수 있도록 집에서 제가 올려드릴 홈트레이닝 루틴을 가지고 조금씩 몸을 좀 다듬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홈트레이닝 영상 12월 한 주에 한두 개씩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상체와 하체로 나눠서 꾸준히 매일은 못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두세 번만이라도 꼭 함께 트레이닝 하셔가지고 오프라인에서 만나 뵀을 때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기를 기대하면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제가 올려드린 홈트 영상 보시고 꾸준히 운동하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책가방을 활용해서 하는 상체 운동을 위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책가방을 활용한 운동에서는 책가방을 중량을 대신해서 실시하는 것만 차이가 있을 뿐 어깨나 경추, 복부, 코어 등의 정렬에 집중해서 견관절의 움직임을 명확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만 잘 지켜주시면 덤벨을 이용한 동작들이나 가방을 이용한 동작들이나 큰 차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집에서 누구나 가방이나 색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거고요. 거기에 중량 자체는 책의 권수를 추가해서 무게를 대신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한번 하체와 상체를 동시에 쓰는 가방 운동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고요. 이번에는 상체에 국한한 운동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운동으로요. 준비 운동 이후에 하는 웜업입니다. 웜업은 구르고 골반과 척추, 머리, 그리고 손이 쭉 위로 펴지는 푸시 프레스 동작을 함께 실시하는 동작입니다. 구르면서 실시하지만 생각보다 코어 동원력이 높고요. 호흡수도 많이 올라가는 운동이라서 몸을 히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풀오버 동작은요, 누워서 하든 앉아서 하든 핵심이 손이 넘어갔을 때 가슴이 최대한 늘어나게 하시면서 복부를 꽉 잡아주셔야 되고요. 요추나 이런 데는 변화가 있어서는 안 되고요. 흉추가 정확하게 쭉 신전되면서 펴져야 됩니다. 이 자세에서 가져올 때 자세 유지한 채로 명치 아래, 팔꿈치 아래 부분이 지면에서 평행하도록 되게 만드시면서 가슴 근육과 광배근에 동시에 힘을 주시면 됩니다. 누워서 할 때도 요 감각에 집중하셔야 되고요. 특히 견봉과 귀 사이가 멀어져야 된다는 것, 그리고 견갑골이 뒤로 모여서 아래로 눌러주는 동작인 패킹을 집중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클린 동작입니다. 긴 타입의 sack이나 이런 백팩의 경우 옆으로 눕혀서 실시하면 되고요. 이렇게요. 원리는 고관절하고 어깨의 반동을 이용해서 팔을 구부려서 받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이제 팔이나 가슴, 광배근 이런 곳에 집중하기 위한 운동이기 때문에 풀오버랑 똑같이 어깨와 이 어깨 견봉과 귀 사이의 거리, 패킹만 집중하시고 나머지는 이두를 이용해서 빠르게 당겨 올리는 것을 집중하시면 됩니다. 보통 일반적인 클린은 대둔근 힘을 이용해서 무브먼트를 만들고 마지막에만 이두를 이용해서 접어주는 것으로 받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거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어깨하고 팔꿈치를 이용한 이두, 이 힘을 집중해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업라이트 로우라는 동작입니다. 업라이트 로우의 핵심은 양손을 좁게 잡아서 팔꿈치로 들어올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쭉 위로 끌어올려주는 겁니다. 앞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손목이 팔꿈치보다 아래에 있어야 된다는 게 핵심이고요. 어깨가 올라가면 안 되고 약간 떨어뜨려 주셔야 돼요. 올라가면 견갑 거근이 더 많은 비축을 하고요. 떨어뜨려 주시면 상승모근 그리고 삼각근 쪽에 집중이 많이 됩니다. 앞동작은 이렇게 됩니다.
옆 동작에서 볼 때는 팔꿈치가 귀를 가릴 정도의 높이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딱 목 사이에 있는 견갑거근의 힘은 의도적으로 풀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클린과 마찬가지로 약간 힘을 세워주면서 쭉 끌어올리는 동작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마지막 운동으로요, kneeling snatch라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내치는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좀 전에 했던 운동인, 앞세트에서 했던 운동인 업라이트로우 동작에서 팔만 위로 쭉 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잡는 그립이 좁지 않고 넓게 잡는다는 것만 차이점이 있습니다. 원래는 스내치 자체가 엄청 넓게 잡아야 되는데 어깨 너비 한 1.5에서 2배 정도? 가방으로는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가방의 끝단과 끝단, 이렇게 끝단과 끝단, 색의 경우에는 양쪽 끝에를 잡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일단 양쪽 끝을 잡고 하는 동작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부를 쭉 잡아당겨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대둔근 힘도 주셔야 됩니다.